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각자 인사도 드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포레스텔라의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포레스텔라 고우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강남구에서 주최하는 이공이삼 G 컬처 페스타에 저희를 초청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코엑스에 있는 길거리에서 함께 즐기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진짜 너무 분위기가 좋고, 지금 사실 저희가 길을 좀 길막을 좀 하고 있잖아요.
어, 그렇죠.
<laughs> 길막을 좀 하고 있는데 정말 모든 분들이 다 질서 있게 지금 다 자리를 비켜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낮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다고 해요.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더욱더 의미가 깊은 게 예술의 그런 어떤 강남구에 있는 모든 예술적 혼을 불태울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 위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첫 번째 곡으로 저희가 화이트 나이트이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이 곡의 뜻이 너의 컬러를 마음껏 다채롭게 펼쳐라 이잖아요. 오늘 여러분들 환호성 다채롭게 펼치시면 됩니다. 어디 G-컬처 페스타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다 같이 소리 질러!
네, 좋습니다.
페스티벌 같아요. 이렇게 앞에 앉아 있으니까.
응, 지금 페스티벌, 아니 지금 날씨가 딱 뭔가 이 한풀 꺾인 더위와 그리고 뭔가 선선한 바람이 부는 그런 약간 초가을의 날씨잖아요.
네.
그리고 거기에 맞는 포레스텔라 신곡도 나왔다고 해요, 어제.
오늘 열두 시에 나왔어요.
네.
예, 오늘 열두 시에 나왔고 어제 뮤직비디오
네.
맞습니다.
봤는데 지금 뮤직비디오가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계속 돌고 있다고 해요, 유튜브에. 어, 보고 계신 분들은 또 지금 지나가시다가 쟤네 뭐야?
네.
라고 하시면은 포레스텔라예요, 여러분. 저희 포레스텔라예요. 예, 예.
저 버스 많이 이제 버스를 보면서 노래하기 처음입니다.
네. 예, 지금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인사 이제 하면서 예, 포레스텔라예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창문 열고 가세요.
예. 예, 예, 좋습니다.
포레스텔라예요. 이러면서.
좋습니다.
네, 아, 여러분, 어, 저희 뮤직비디오 쿨이 어제 발매가 됐거든요.
아,
오늘 저희 처음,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유튜브 포레스텔라 치셔서 쿨이라는 뮤직비디오 꼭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혹시 그 선생님 혹시 앞에 프롬프터 그 전원 좀 켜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예, 이게
저희가 또 아예 없으면 안 보는데 이게 또
그렇죠.
있다가 없으면 불안해요.
아, 괜히 있는데 블랙아웃 돼 있으면 괜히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
맞아요. 그 여기에 굉장히
네.
그렇죠.
또 이게 또 한 대당 이게 대여료가 있을 텐데 우리가 안 쓰면 또 그렇잖아요.
맞아요. 되게 큰 걸로
예, 예.
수동일 수도 있습니다.
왔거든요.
예, 맞아요.
네.
혹시 리모컨 있으시면 오셔서 한번 켜주시면
네.
수동은 아니겠죠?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아니, 그리고 오늘 진짜 제 주변의 친구들도 코엑스 주변에서 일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오, 그래요?
진짜 저번 주부터 G-컬처 페스타에 대한 광고가 어마어마했대요. 그래서 친구들이 사진을 찍어서 다 보내주시더라고요. 포레스텔라 여기 보인다. 와, 진짜 너희들 유명한 애들이었구나. 이렇게 해주셨는데 오늘 정말 뒤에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있는데 오늘 같이 한번 즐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네, 다음 곡이 준비된 게 뭐죠?
네.
다음 곡은 또 저희가 다채로운 색에 어울리는 우리 또 포레스텔라가 정말 포레스텔라 알릴 수 있었던 그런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보헤미안 랩소디 준비했는데요. 바로 그러면 예.
그냥 할까요?
예, 일단은 한 곡을 더 해보고 예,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그냥 예. 네, 없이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러면 물 한 모금 마시고 예, 뒤에도 오늘 에프앤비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에프앤비 같이 즐겨주시면서 먹으면서 하는 자유로운 공연이니까 다 같이 뭐 음료 드실 거 있으시면 예, 맛있게 드시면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뒤에 저기 있는 뭐 그 홍보는 아니고요. 만나당이라는 저 약과집이 있어요. 저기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네이버, 네이, 네이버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해가지고 먹는데요. 예.
오, 홍보 아니에요?
아니요. 저, 아, 홍보 아니라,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예.
아, 그때 사왔던 그거예요?
예, 예. 제가 나눠줬었잖아요. 막 이거 먹어보고.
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예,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